Change to tell you about defensively as it looks like we'll have 어, a new 뭐야. second baseman end of the game. Second baseman Lee Eagle. Now he did in. not play last That's night, but clearly back good. in the starting nine for this yeah. one. Here's the first pitch to him. 오케이, 버러스올 t 1루타, 1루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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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왜왜왜왜왜안 가. 혹시 아웃 됐어아 2런 온3이다마라 아,왜 뛰다마라이 친구야. s 어. 아 n t on the ground out t second eagle is right oh l l s the first b a s e m a n a g 또못 던졌어 제대로 못 던졌어 악성구 나왔어 또또악성구 나왔죠 글코비 흔들립니다 감독님의 두 번의 호출에 지금 어어 어? 오케이 아 저거 알았다. 저거 알았어. 저거 알았어. 저거 수비 나오는 거 알았어요. 이제 공을 잡을 수 있을 때 아론을 눌러주면 돼. 아명품 어. 어, 수비. 저거 빠지는 볼이었는데 글코비가 아주 잘 잡았죠. 아 좋아요. 자 실수 많이 했어. 좋아 잡았어. 점점 나아지고 있습니다 우리 글코비. 초보 버리고. 어, 초고 벌어요. 페스트볼. 좋았어. 우리 글곱이 잘하고 있어. 우리 글곱이 잘하고 있어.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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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Into the w i n 중견수 플라이. Getting ready for another chance? Damien. Double play chance, Double play chance. Looking for the strikeout. Here's the one, two. This is second. But this is hauled in by the second baseman. And fellow of the order so two, three guys. Have, one, two, three. 아우야야 아오케오케 아우야야 아 괜찮아 어, 아우 괜찮아. 아, 괜찮아 어 글꼬비 잘했어 아, 자, 자 안타 하나 크게 치면 주자 들어옵니다 자 초구 버릴게요 아, 초고 버려 아, 커브 골이야 후 제법이구만 아슬아슬해요, 진짜. 어, 어, 이거를. 아, 이거를. 3타수 자 삼타수 일타에 그 토비. 자 일루에 주자 있고요. 아 대초고 okay, 버려 아 근데 저기 안 빠진다 자꾸 이제 그 수비수 손에 걸리죠 볼이 아 이건 안 좋은데 아 진짜 빠지는 건데 원래 조금만 더 옆으로 더 당겨쳤으면은 아깝죠 아야 이거 아니야 파울이야, 파울이야, 파울이야. This is going to wind up a foul ball. He's set. Here comes the one lifted into center. Suppose you'll settle under it to make the play for the first out, as the runner will have to head back to first. 아 이겼어 이겼어. 자 오늘의 세레머니는 그냥 하이터치, 영덩이터치 와. 아 그래도 꾸준히 안타를 지금 계속 치고는 있습니다. 어. 어 시즌이 마무리가 됐다는데? 어 아니에요 저잘 해요. 어제 16경기 안타 쳤어요. <laughs> 아니, 성추행이 아니라 동료들끼리 잘했다고 이게 툭칠수도 있는 거지. 어? 그리고 당하는이가성적 수치심을 느끼지 않으면 성희롱이 아닙니다. 어? 성희롱이 아니에요. 잠깐만. 요거. 어? a benchd prospect receives a call from. 여 보세요. 여보세요 극급입니다. 여보세요, 어... 아! 너가 그삼루그 3루 그 뭐야 3루수 제의를 받았는데 거절했다고 들었어 무슨일이니? 아... 어... 그건 내 포지션이 아니에요 어 자꾸 억지로 이렇게 안힐라고 하잖아요 난 지금 2루에서 맹활약을 펼치고 있는데 오케이 그래서 그들은 너를 어, 라인업으로 다시 2루로 복귀를 한다고 그우고 임시로 3루수 해달라고? 아 임시로 3루수를 하라고? 안돼 아 3루수는 싫어 아, 그니까 전 유격은 세컨드 포지션 유격수예요 세컨드 포지션은 유격수인데 3루수는 안 하겠다는 거지 어. 안할 거라고요 나는 이루수랑 유격수만 ability. 고집할 거라고요. 나는 키스톤 콤비가 좋단 말입니다. You're not in a position to be pushing back on anything. 어, 억지로 하지는 않는 거지. EK, if you are, I'd be there to back you. But for now, you've got to toe the line. 아, 아니야. 이건 아니야, 진짜. 싫다고요. 우리 팀3루수가 그렇게 서, 그렇게 실력이 그지같습니까? 나를 세울 정도로? 아, 자꾸 하라 그러네. 진짜 왜 이렇게 자꾸 압박 주냐. 근데 <laughs> 신인이 진짜 어지간히 말안 듣는다. <laughs> 하라는 대로 해야 되는데 원래 우리나라 같은 데서는 난 싫어요. 오 트로피 무슨 트로피지? 어? 무슨 트로피지 저게? 아나 삼루야. 어 얘네 뭐야? 나 맘대로 삼루를 해놨어. 윤회 보세요. 지금 나 포지션 지금 3루죠. 어, 이것들 봐라. 어, 이것들 봐라, 지금. 야, 내가 3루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 나 퇴업한다. <laughs> 나 퇴업한다, 이제. 어? 나 2루 복귀 안 하면 나 퇴업해. 나 빠땅한 열심히 할 거야. 아 태워 탈 거야. 아 진짜 태워 탈 거야. 진짜. 두고 보자. 그거였까아 그러니까 이거 나 나는 이로써 하고 싶어. 아니 유격수 보내면 말을 안 해요. 왜냐면 내가 세컨드 포지션을 유격수로 했기 때문에 세컨드 포지션을 유격수로 했기 때문에 그건 이해를 한단 말이지. 근데 갑자기 뜬금없는 산문서 뭐야. 와. 아. i think we'll learn a lot about what this club is about the 2-0 pitch it swung on and hit in the air kazada sprinting after it and he tracks it down nice play now with the plate 아 3루수 뭐야 나 진짜 싫어 나 8림도 약해서 지금 이거 1루까지 송구도 안갈것 같단 말이야 이거 봐 8림이 약해가지고 안 돼요 아 진짜 음에안 들어 이거 분명히 어떤 놈이 자기 2루 하겠다고 징징된 결과야 이거는 분명히 진짜 어떤 놈이 징징 됐어 감독님한테 자기 이루 수 시켜달라고 징징 된게 분명해. 그렇지 않고서는 나 멀쩡히 이루 잘하고 있는데 왜3루로 돌려? 지금 이루 보고 있는 애 누구야? 눈여겨봐야 되겠어. 아. he's ah, there to no. track it down and that'll land the dugout digging in once again lee eagle will start things out in their half of the sixth as they look to shake things up here for a lineup that quite frankly has been nonexistent today no doubt about that match to this point one hit through five innings i mean

뛰어. 네도안 되는 것들. 아, 진짜 마에안 든다. 야, 진짜 우리 감독님 마에안 든다. Time for minor league baseball here on the show, which not we set our sights on the double A's into the box. We Eagle. 3R, so, 3R 아, 숏도 낮은 발음, 뱀이. 자, 공을 잘 봐야 됩니다. 오늘 잘 봐야 돼요. 이거, 이거 좋아. 오, 좋아. 오, 좋아. 이부터. 이부터. 오케이, 좋아. 이루타. 오케이. 모기 이루타. 좋아요. 좋아요, 이루타. <목소리> Ah, he shows some quick hands to catch up to it and drive it down the opposite line. Didn't keep it fair by much, yeah, but mm -hmm. he and that's a nice two-bagger. Nothing in a... okay, two count and the pitch. Now a swing and a weak little line drive over Leaps high as he Well and with that here's a glance at the starting lineup for 진짜 이루고냐 도노반 저 망할 도노반 솔라노 자식이 이루하고 싶다고 진진된게 뭐야 아아 그래 그러게요 중간 멈칫하긴 했는데 잘 e s 죠 그래도 3루 아 h i s is hit t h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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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왜 그러냐? <laughs> 아 이거 주루 플레이 진짜 겁나 짜증난다. 이거 레버가 그냥 막 돌아가. 평정만 만졌는데 잠깐 어좀 말루야. 이사 말루. <laughs> 아, <마음에> <웃음> <알겠어>. <웃음> 제가 만회해 보겠습니다. 만회해 보겠습니다. The one or no delivery. I think he thought he's gonna get another break the ball right there. A little bit late on that fastball. That's a nice pitch though. Okay! Timber! Timber! He's gonna get there. No trouble with this one, and the inning is over. So one run on three hits. Digging in he's back in the starting lineup for this one after sitting out last night's game it's a third eagle scoops it oh and there were two down ah now in the The eagle he doubled earlier in the game one for two to this point it's nothing in one 다른 볼을 줄알았는데야 아, 저거는 또 아, 저거는 야 아, 저걸는네 아, 저건 진짜 빠지야 아, 는볼 아, 저는야 아, 저건 진짜 빠지는볼 아, 니야 아, 저하나네 아, 거는또나야 아, 저거는 또 하나야? 하나 아, 또 아, 거

아, 아, 내가 해냈다 거 하나. 이 타점. 역전 안 됐다. 아, 아 제대로 받거하지아 아, 제대로 받 아, 하어요 아, 좋았어. 거하 뛰지 마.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 하나. Hit the other way after the last And he'll get there in plenty of time to put this one away, and that ends the inning. Coming to the plate now, Rich Evans. He represents the first one. Yeah, Matt, I kind of doubt he's thinking about going yard, even though that would be the. Best... Oh! But he's not a long ball player, okay. and he knows it. So he could just be looking for some way to keep that line moving.

And he just misses with a curveball. Looked like he was to work it it popped out of his hand a little early, causing him to miss inside. This one's chopped out like a to one All right, guys, let's do Here he comes on a ball and two strikes. And he'll try to get him fishing there, but he won't offer the dirt. It's back to even at two and two. I've got a nice spot. Come on Ground <recalled through the> ah. out <viral> oh. to short on the backhand, and eight innings have come and gone. is over. Nothing is over. Stepping up to the plate, Chris Hazel for every advance for him in this week all ending with him going down on strikes. Swinging a high pop up back onto the outfield grass now. He goes as he backs up and puts it away. One gone. Okay. 어, 방향을 못 잡았는데 다행히 잡았죠. 맞아. 맞아. 야 저건 내가 잡을 수가 없다. 레스터 라운더 코너 and is h e and it's there but it's the one and as a result the run is in the score Oh, what are the to a good the so chad green earns his sixth winning decision in this one rondell berg earns the save out of the bullpen his 14th so Welcome to MLB The Show, and this is the change of lineup. Stepping in, Chris Heisey. First chance for him here in the top of the first with nobody on. Chris Heisey set to deal on a ball and two strikes. No bunt attempt here. 야, 내가 잡게 냅두지. 저거는 투수가 가로친 거야. 자, 3 오픈 높이. 홈런 하나, 4.17개. 1번 타자로 나섰죠. 1번 타자. as ah, we look at our visiting club as they take the field here in the scoreless ball game they suffered a bit of a setback last time out but not to worry they're still six and two over their previous four games yeah matt i mean they won the first two games they played really good ball and then yesterday's game they still got a chance now to win the series you don't want to split it after you win the first two it's a pivotal game for them it's the other way to write 오케이, okay. 안타, 어, 안타, 좋아요. 자, 우주 안타, 아, 좋아요. 자, 이제 스윙이 부드러워졌죠. 지시만이 아. 자, 다리를 드는 순간 띱니다. 뛰어! 아, okay. 오케이. 좋아요. 자, 더블 플레이가 안된 거에 의의를 둡시다. a chance now to take a look at how the home team lines up in this one what's the key for them if they want to split this series hr This is to the one through nine they put the ball in play they put pressure on you it's going to be a fun watch to see how they battle the other team's pitchers esslinger is in his tracks now as he makes the catch for out number two 우리 애들이 도움을 안 줘. 아 좋아. 볼래? 볼래? 얘야, 동우반 솔라노. 야, 얘 타율도 그지 같은데, 타율도 그지 같은데 왜 얘가 이루수야? 하나 해라, 내가 지켜본다 너, 동우반 솔라노. 아, 이거 보세요, 여러분. 저런 애가 지금 이루를 보고 있으니까 우리 팀이 지금 이 모양이지. 어? 저런 애가 이루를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도대체가 이 어떻게 된집 구석인지 모르겠네. 그렇지 중전한 타 이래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이루수는 어 이루수에다가 이제 1번 타자의 역할이 뭐야 리드오프의 역할이 뭐냐고 이 지금 내가 모범 예를 지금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거잖아 어? 부드러운 스윙 아주 그냥 저런 애가 지금 이루를 보고 있어 충분히 걷게. <목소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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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독 뭐하냐 지금. 돈 먹었어, 이거 100%. 감독이 100%돈 먹었죠. 자, 뛰어. 아, 포볼이야4좋았어 자, 1사 1, 1 2루입니다. 1-4 1 2로 Good lead there at second. Here's the pitch. Chopped in play. And indeed, h e l o h 이 팀이 이래서 안 되는 거야. 팀이 이래서 이게 에이스가 나가면 뭐해? 밥상을 차리면 뭐해? 먹을 줄 모르는데, 초구는 버립니다. 어 높은 볼. 초구 너무 높아요. 아 이거 패드에서 나는 소리에요 패드에서 이게 지금 뭐야 우리 쪽 벤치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야구용으로 더 가우시라고 하는데 거기서 저를 응원해 주는 소리가 이 플스 패드로 나는 거에요끄고 싶어요 저도 이거 끄워죽겠어 크 그... 아, 이거 플라이다. 이거 플라이야. 이플라이야석어돼한점녀야이 녀석. 이 핑크네요 <laughs> 핑크 녀석. 핑크핑크 하구만. 아 알아듣질 못하니까요. 응원을 해줘도 알아듣질 못하니까. 어? 뭐나나 나 빨간색으로 했는데 이게 어느 순간 핑크색이다. 아닌가? 우리가 원래 핑크색으로 했었나? 아 내가 파워가 약해서 더안 붙는 거같아 파워가 너무 약해서. him leading for Harris and he's likely just trying to put one in play here Oh for two strikeouts thus far and a attempt here as he and ah ah settling in now lee 제가 컨택을 많이 올려놨는데 컨택을 치면 다땅볼로밖에안 가요 땅볼로밖에안 가서 지금 파워로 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나마 지금 안타가 나오고 있는 건데 컨택으로 칠게요 이번에 이번에는 컨택으로 칠게요 오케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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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좋아요 역전 적시타. 끝내기. 끝내기 주인공 누굽니까? 누굽니까? 끝내기 주인공 누굽니까? 어, 자, 글코비 카메라. 자, 글 카메라. 아, 9회였구나. 9회 말이었구나. 아! 끝내기 주인공 누굽니까? 어? 아. 못 <laughs> 타서 <오타수> 일한타를 줘도 쓴데. <쳐줬는데. 웃음> 자, 인터뷰. 자, 저 인터뷰 해주, 해주셔야죠. 자, 인터뷰, 인터뷰 해주세요. 아이, 망할 놈. 제일 못 하는 애한테 맞았구만. 야, 왜 내가 아니야? 아, 내가 끝내기 쳤는데 왜내 인터뷰를 안 하고 지금... 이런 애를 지금 인터뷰를 하는 거야. 아, 혼란 쳤어. 혼란 쳤구나. 미안해. 야, 이거 완전 대역전 드라마죠. 음, 대역전 드라마. 우리 불코비, 5타수3만타 야, 나, 나도 끝내기를 쳐보네. 아, Wins his fourth game out of the bullpen this year.